백일. 그치. 봅시다. 수병골로 하자, 무난하게. 그래야 매개 개성이 좀 잘 쌓이거든요. 조금 어떻게 보면 찰떡궁합이야. 확실히 지금 매개를 다 단일기여가지고 개성 쌓기가 좋더라고요, 보니까. 얘 하나, 그 다음에 얘 하나.
이건 어떤가요?
처음에 하나 스킬, 아, 개성 하나 쌓고 시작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디버프가 한번 싹 훑으면서 개성이 한번 쌓여요. 그죠? 여기 지금 얘 개성 쌓였고, 얘 개성, 얘 개성, 얘 개성 하나씩 쌓였네. 얘는 왜 못 쌓았냐? 여기서 힐 한번, 힐 한번 또 해주잖아. 그럼 또 쌓여. 그리고 또 단일기, 단일기. 전체기. 그러니까 되게 개성을 잘 쌓이는 조합이야.
걱정하지 마세요. 이건 어떤가요?
잘 쌓는 조합이야.
이건 어떤가요?
어, 풀피네. 그럼 힐은 나중에 쓰고. 하나, 둘. 일 페이지 끝내는데 개성 세 개 쌓고 넘어갈 수가 있어. 그러면 여기서 힐 한번 해주고, 개성 또 쌓고, 요것도 단일기고 요것도 단일기니까 또 한번 쌓죠, 지금. 와, 얘 봐봐. 삼 층 버스 쌓았어. 벌써. 인내 떠 막. <laughs> 난리 났어. 얘 쓰고 얘 합쳐서 공 빨리 채우면 되고. 어, 어, 아, 몰라.
이건 어떤가요?
이 덱이 단단해서요, 파국님. 궁 맞고도 클리어가 가능해요. 지금 개성 다섯 개 다 받은 상태인데 궁 맞아도 거의 데미지가 없더라고요. 아까 테스트 해보니까. 야, 근데 정화 카드가 왜 하나도 안 뜨냐. 매개 궁으로 아니면 한 턴 넘길까? 한 턴 더 넘겨서 고발해서 카드를 좀 더 채우자. 와.
걱정하지 마세요.
괜히 버프 해제 막 멜리한테 가면 큰일 난다. <laughs> 그렇지. 응, 괜찮아. 걔는 버프 해제해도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개성이 좀 많이 쌓였어요, 지금. 이 정도면 끝나겠지, 뭐.
대지를 온몸으로 느껴라.
근데 일성 정화 가지고 딜이 박히나 모르겠다. 한 이성 이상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이건 어떤가요?
아, 인내 떠버려. <laughs> 단일기 인내 떠버려. 그러면 굳이 삼성 넣을 필요 없죠. 궁 맞고 한번 가볼게요. 어떤가. 이 이성이거든요. 궁속. 크리 터지면 max가 떠버려. <laughs> 크리가 안 터지면 많이 안 들어가는데, 크리 터지니까 약간 더원 필 나요.
이건
더원 쇄도 필 나요. 크리 터지면은 max 뜨거든요.
그러면 뭐 요, 요 정도밖에 피해가 없으니까 굳이 뭐 궁 맞아도 무서울 거 없단 말이죠. 정화만 좀 해주고, 이 궁 타이밍인데 사실 여기서 끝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여기서 궁 만들어주고 이 기스만 한번 내줄게요. 요걸로, 아, 그래, 세게 한번 넣어주고,
이건 어떤가요?
여기서 이성 넣었으면 끝났거든요. 멜리딜 들어가거든요. 근데 궁 맞는 것 좀 보여드리려고, 예, 요렇게 된다고. 안 아프다고. 그래서 제가 이 조합을 추천드리는 게, 빨리 끝내도 되고 만약에 궁 맞고 이렇게 마무리도 가능한 덱이기 때문에, 맥의 궁도 지금 쪼렙이 제 이 렙인가 그랬는데 일 렙도 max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개성을 좀 많이 잘 쌓아놓고 올라가야 돼. 카드가 별로 없더라도 딜이 들어가니까 충분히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일 층 클리어 마무리가 쉽게, 어, 제 생각엔 쉽게 된 것 같아요. 자, 일단 여기 버프 해제가 있어야 되니까, 어, 그죠? 버프 해제 있어야 되죠. 도발하고 이렇게 넣어버리지 뭐. 어, 맞다. 힐을 안 했다. 모르고. 안 죽겠지 뭐. 와, 크리 터지니까 딜이 장난 아니야. 이거 맹회 세팅하면 딜 오질 것 같은데. <laughs> 보통 여기가 되게 아프거든요. 예. 근데 지금, 어, 전체기 다행히 이제 두 개는 안 들어갔는데. 자, 여기서 이제 정화 한 번만 해주면 안 아프죠. 디버프 딜이라. 그리고 여기서 힐 한 번 해줄게요. 힐 한 번 하고 개성 한 번 쌓게끔 해주고, 음, 단일기가 요거 요거 단일기 두 개, 개성 또 쌓고,
걱정하지
약간 단일기만 좀 초반에 많이 써주면서 개성 좀 쌓아주면서 진행하시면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해요. 자, 여기서 또 공방생 올라가면서 단일기 요, 요렇게 약점인데 디버프가 없으니까. 자, 디버프 넣으면서 또 수령굴 때문에 또 개성 또 쌓이고, 그죠? 그래서 수령굴하고 되게, 어, 좀 잘 맞죠, 궁합이. 자, 여기서 이제 끝낼게요, 그냥. 자, 단일기 두 개 넣고, 그 다음에 버프 해제 했죠, 지금. 어, 힐 한번 해줄까? 힐 한번 해주고, 요 정도면 마무리 될 것 같아요.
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생 패시브. 별로 좋지는 않은 패시브인데 과연 문제가 없을지 한번 볼게요. 도발해야 되는 구간이구나. 도발 한번 해주고, 단일기로 개성 좀 쌓아주고, 얘 공 채워놓고. 일성인데 십오만. <laughs> 브레이크 다 끝까지 갔죠, 지금. 자, 요걸로 마무리 되겠죠, 그러면? 요걸로. 궁 못 쓰게 해주고, 그 다음에, 야, 뭐, 할 게 없다. 그냥 힐 한번 해줄까? 아니야. 힐을 하지 말자. 힐은 아껴둡시다. 쓸 게 없다. 그냥 이렇게 끝내자. 이거 버릴까, 그냥? 어차피 도발 없어도 잘 살 것 같아.
이건 어떤가요?
아, 마무리가 안 되네. 잠깐만. 에헤이. 그럼 한 턴 있다가 가야겠다. 요걸로 데미지 좀 넣어주고, 끝날 것 같긴 해요. 요거 이성 넣어주고, 요거 한번 넣어주고, 어, 요걸로 하고 마무리 해주고.
역시 이 그릇은 최상급이군.
<laughs> 어쩌다 보니 정화카드만 잔뜩 모였네. 끝날 것 같긴 해.
패시브가 아우 야 제일 안 좋은 거 나왔네요. 하지만 자, 딜 한번 볼게요. 지금 개성이 좀 쌓였죠. 하나, 두 개, 세 개 쌓였나? 아, 도발 한번 해줄까? 도발 없네. 혹시 안 죽을 수 있으니까 도발 한번 해주고 안전빵으로 갑시다 우리. 와, 이십일만. 이 힐 카드가 나와줘야 되는데, 그래야 풀피 채우고 가는데 어떻게 할까? 그냥 넘어갈까요? 그냥 넘어갈까?
역시 이 그릇은 최상급이다.
그러니까 이게 이성, 삼성, 뭐 이, 삼성 만들 필요가 없다니까. 브레이크 때문에 일성도 이, max 찍고 <laughs> 이성도 max 찍고 팔고가 필요 없는 이유예요. 그래서 딜이 워낙 지금 좋아가지고 멜리가 개성만 쌓이면 심지어는 막 관통 딜로도 막 거의 브레이크 딜이 나와버리니까. 지금 되게 안 좋은 패시브만 둘 다 가져온, 아시죠? 마수전 많이 도신 분들. 생명력 감소에 <laughs> 받는 피해 사십인데 아까 그 딜 나온 거예요. 일성만 쓰게끔 하는 데죠. 일단 힐을 먼저 하고 조금 보호 좀 해줄게요. 보호 좀 해주고 단일기 두 개 넣어서 개성 좀 쌓고. 다음 턴 궁이구나. 와, 딸피 남은 거 봐. <laughs> 힘들었다. 이게 단일기고 요게 단일기죠.
정화카드도 안 나오고 지금 난리 났어. <laughs> 야, 이 궁 맞고 많이 아플 텐데. 어떻게 할까? 개성을 좀 많이 쌓아줘야긴 해야 될 것 같아. 하나. 어? 음, 두 발 남아있으니까, 어, 하나, 둘, 셋, 넷. 그러면 힐 한번 해줄까? 힐 한번 해주고, 궁을 놔두고 그냥 이거 이렇게 해서, 아, 끝날 것 같은데, 일성에. 아껴둘까? 아니, 궁 채우자. <laughs> 나 거원처럼. 카드 계속 잘 나오고 있어요. 오, 반사. 반사 thank you죠. 한 페이지가 이거 아마 삭제, 카드 삭제일 거예요. 그죠? 감전에. 이거 버프 해제 있거든요. 이 턴에. 예, 요거 궁 맞기 전에 끝내야 돼. 자, 이 제일 중요한 삼 페이지 딜 양이 과연 잘 나올지. 궁 채우는 게 중요한데, 와, 지금 소멸 걸려서 정화 풀고 궁을 빨리빨리 채워야 될 것 같은데. 이성?
역시 이 그릇은 최상급.
자, 이 짤딜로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. 짤딜로. 데미지가 좀 들어가줘야. 지금 사십 퍼센트 피해 감소 지금 패시브라서 딜이 많이 안 들어가는데, 요 정도 들어가는 거는 삼 페이지 쌉 가능이죠. 힐하지 말고, 어, 단일기 쓰고 개성 쌓으면서,
이건 어떤가요?
지금 이번에 디버프 금지죠? 맞나?
걱정하지 마세요.
좀 무색해. 받는 피해 <laughs> 사십 퍼센트가 좀 무색해. 아, 예, 마지막 패시브 잘 받았네. 무기 파괴. 여기가 되게 중요한데 이 초반에 딜을 많이 안 넣어놓으면 상당히 아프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도발을 일단 넣-, 써주고 많이 아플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, 둘, 아, 이거 공을 채워놓긴 해야 되는데 이거 멜리 카드 안 나오면 망하니까 그냥 이렇게 때려놓.
이건 어떤가요?
아, 이거 딜이 너무 안 박혔다. 이거 아플 것 같은데? 마트가 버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멜리 개성이 다섯 번 쌓였기 때문에 과연, 아우, 예, 잘 버티네, 이 정도. 원래 보통 여기서 죽어야 돼. 잔액이 요 정도 두 방 맞으면 <laughs> 요 정도 딜 깎아놔면 못 버텨요. 간격이라서. 그러면 다음 턴에 멜, 어, 궁타임이 아니니까, 아, 버프 해제 필요했었나? 회피, 회피 맞네요. 자, 이거 그러면 힐 한번 하지 말고 멜리 궁을 바로 채워봅시다, 우리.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. 마트가 죽더라도. 와, 딜 들어가는 거야. 이거 사십 퍼센트 맞아? <laughs> 맞아. 사십 퍼센트 피해. 야, 안, 안 아파. 공방생 올린 상태에서 맞았는데 안 아파. 맞죠? 그죠? 회피죠, 지금. 요거 회피 풀고, 잠깐만. 힐 좀 해주고요. 회피 풀고, 때려주고, 도발 남았으니까 전체기로.
걱정하지 마세요.
관통 딜이 와 일성인데 이 정도 십만 딜이 나와. 지금 단일 피해 감소 사십 퍼센트짜리인데 궁 맞아도 안 아프고. 그러니까 나는 이 덱으로 하면 할수록 깜짝깜짝 놀라는 게, 제가 이 층, 삼 층 풀피로 클리어한 영상이 있어요. 곧 편집해서 올릴 예정인데 너무 좋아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지금 한 번 더 깨는 건데, 어, 진짜 깜짝깜짝 놀래 할 때마다. 너무 덱이 조합이 좋아가지고.
스티그마를 승리로 이끌 것이다.
뭐 이게 정상이야. 이렇게 박히는 게 정상이거든요. <laughs> 딜이. 야, 마지막에 로멜 딜이, 아니, 암멜 스킬이 안 나와가지고 망해간다. <laughs> 딜 넣을 사람이 없네. 이거 뭐 끝난 것 같은데?
걱정하지 마세요.
피카드 잘 나오면 뭐 사실 상관없거든요. 뭐 어떤 패시브 간에. 와, 일성이 지금 삼십만 나왔어. <laughs>
날 이길 수 있겠어?
어, 정말로 피하고 싶은 그런 패시브를 지금 가지고서 마지막에 사실 이거 부활 나왔어도 깼을 것 같아. 어, 일 티에 지금 성공 또 했는데, 어, 저는 이제 뭐 만약에 이거 뭐 연구, 덱을 연구하고 뭐 요런 거 아닌 이상 이 덱으로 계속 그냥 숙제할 것 같아요. 어, 지금 나온 조합 중에 저는 거의 손꼽히거든요. 자, 그 장비 세팅 한번 보여드리면은 맹철이에요. 맹회, 제가 만약에 이게 맹이다 그러면 나중에 한번 다시 바꿔서 해보긴 할 거예요. 제가 관통 때문에 맹이 있긴 한데 이렇게 돼버리거든요. 관통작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회심으로 이렇게 하면 딜 더 오지지 않을까요? 그죠?
예, 아까 맹철이었는데 크리 터진 딜하고 되게 차이 많이 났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사리엘은 맹철이에요. 사리엘 맹철 이 년 넣은 거고, 메게르다는 나 모루 없어가지고 아직도 이거 지금 <laughs> 잘 뜬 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, 얘 전체궁 센 거 맞았을 때 좀 위험했잖아요. 이게 생명력이 별로 없어서 그런 거예요. 보호하는 입장에서 얘는 맹철이고 얘는 생철이고 이렇게 세팅이 된 거예요. 저희 장비가 막 여러 개가 <laughs> 아니라서. 그리고 얘는 그냥 생철, 기존에 키웠던 거 그냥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, 뭐 아서 거 빌려왔어. 얘는 공격력 굳이 필요가 없고, 타르멜 넣고, 그 다음에 얘는 맹철, 맹회 넣어도 돼요. 안 죽어요. 예전에 제가 맹회 이렇게 베리 빌려다가 많이 클리어 했거든요. 요렇게도 가능해요.
사대 천사 믿으시에. 나는 여신.
안 죽어, 안 죽어. 그러니까 얘 생철 빼고 나머지는 다 맹철 넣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. 스펙에 따라 조금씩 틀리긴 하겠지만 오히려 더 빨리 끝나요, 이렇게 세팅하면.
끝.